저는 이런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냐면 부정적. 전혀 긍정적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부정적인 사람은요, 성공하기가 힘들어요. 왜냐면요, 세상에 모든 성공의 확률이라는 건, 성공이라는 건 아주 작아요. 대부분의 일반적인 사건은 다 실패고요. 아주 작은 확률로 성공이라는 사건이 발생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사람은 이것을 보고 달려간다는 선택을 할 수가 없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 자존감 높을까요? 저 자존감 낮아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부정적인지 아닌지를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다른 사람의 시선을 통해서 저를 인식해요. 이걸 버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죠. 제가 유튜브에 집착하는 이유도 이런 것 때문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의 평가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댓글 이런 거에 굉장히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고 매사에 부정적이고 타인의 시선에 대한 민감도가 높기 때문에 유튜브라는 일을 제가 막 욕을 먹으면서 또 하는 것 같아요. 여튼 각설하고요. 중요한 건 이런 부정적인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성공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한테 물어보지 않고 자기가 부정적인지 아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뭐 암 전조 증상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뇌 전조 증상 이런 거 보고 나면 내 얘기인 것 같은 거야. 그리고 건강검진 하기 전에 내가 너무 두려워서 안 하고 싶은 마음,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추첨하잖아요. 그럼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안 좋은 거 뽑으면 내가 될 것 같아. 선생님이 불러서 발표시킬 것 같으면 내가 될 것 같은데 상 줄 것 같으면 내가 아닌 것 같아. 그런 사람은 다 사실은 부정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부정적인 사람은요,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피해의식도 커요. 피해의식. 거의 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존감이 낮고요, 피해의식이 크고 매사에 부정적이고요, 그 다음에 타인 시선에 대한 민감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성공 확률에 대해서 매사에 부정적이에요. 그게 될까? 그게 될까? 안 되지. 어차피 안 될 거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됐어요? 코너에 몰린 거예요. 어쨌거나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래서 막 탈출하려고 막 난리를 쳤어요. 나름의 뭔가를 보고 막 책도 읽고 생각을 바꾸려고 난리도 쳤어요. 그랬더니 아주 기이한 자본주의가 낳은 괴물 방식의 성공하는 방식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laughs> 뭐예요? 최악 비교법은? 원래 긍정적인 사람들은 이것이 작기 때문에 돌진하는 거예요. 예, 누구나 막 이런 말 있잖아요. 누구나 에베레스트에 오를 수 있었다면 나는 에베레스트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거잖아.
그런데 아휴, 뭐 내가 되겠어. 약간 이런 거죠. 이런 사람들은 뭐냐면 이거를 안 보자는 거야. 이 성공 확률 자체를 어차피 그냥 지워버려. 성공 확률을 재는 것 자체가 뭐예요? 긍정적인 사람들의 그 판이야. 그 사람들의 로직에 따라서 나를 하는 거야. 이 성공 확률이라는 걸 아예 무시합니다. 왜? 확률이 크던 작던 어차피 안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럼 뭐예요? 최악의 상황은 무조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문제는 성공의 기쁨이라는 게 있어요. 성공의 기쁨. 이게 자존감 낮고 부정적인 사람들은 이게 어차피 하루도 안 가요. 여러분들이 스스로에게 솔직해 보세요. 피해의식 높고 자존감 낮고 부정적이고 내가 만약에 타인에 의한 민감도가 높아. 그러면 내가 뭔가 프로젝트 성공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가요? 그거를 내가 뭐 한 달씩 끌고 갈 수 있어요? 그 기쁨에 대한 감사함을 내가 한 달씩 끌고 갈 수 있냐고. 그게 안 돼요. 어쨌거나 이런 사람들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실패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뭐에 대해서 따져봐야 되냐? 바로 최악의 상황에 겪게 되는 아픔, 피해량, 이걸로 우리가 살자는 거예요. 어차피 내가 이것이 완전히 망했을 때 얼마나 아플 것인가. 내가 이것이 완전히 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어차피 난 최악으로 상상 잘하니까 최악의 망상까지 갔을 때 얼만큼 나에게 피해가 될 것이냐. 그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이게 성공해서 기쁜지를 보는 게 아니에요. 이게 견딜만한지를 보는 거야. 견딜만한지. 이거 좀 다른 방향이죠. 견딜만 하다면은 한다. 왜? 어차피 실패할 거. 망했을 때 내가 견딜만 한지를 보는 거야. 일단 내가 망한다는 것을 가정합니다. 어떤 거를 시도할 때 잘 될 거야. 자기 확신, 내가 결과적으로 아주 잘 된 모습을 더 명확하게 상상하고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그게 아니라 얼만큼 최악으로 망할지를 보는 거예요. 그 수를 얘가 견딜만한지를 보고 이것들을 없애가는 방식인 거예요. 이 경우의 수를 그냥 날려. 어차피 아플 거면 날려. 예, 그거예요. 그래서 뭐냐면 인간관계에서도 만약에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그거인지 아닌지 몰라. 근데 그걸 것 같으면 그냥 날려. 자존감 낮은 사람들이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뭐예요? 망하는 걸 가정하고 망했을 때 얼마나 잃는지를 비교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겼을 때 100을 얻던 만을 얻던 기쁘지가 않으니까 내가 얼마나 아플지를 보는 겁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은요, 어차피 성공해도 별로 안 기쁘거든요. 성장을 위해서 만약에 우리가 절대 양보할 수 없는 게 하나 있다면 그 뭘까요? 저는 이거를 꼭 꼽고 싶어요. 뭐냐면 이 친구입니다. 바로 실수라는 친구죠. 근데 어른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절대로 너 왜 이렇게 실수투성이니? 실수하지 마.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반대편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두 가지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할까? 이 두 가지가 다른 사람한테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한 사람에게서 나오는 얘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죠. 아, 어른들은 너무 뒤죽박죽이야. 자기 맘대로 말해. 근데 어느 날부터 이제 제가 나이를 먹고 나니까 그 두 가지 양면성에 대해서 깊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실수라는 게 두 가지 측면이 있더라는 거예요. 한 측면이 있어요. 실수의 한 가지 측면은 이거예요. 방심, 교만, 권태, 익숙함, 이런 속성을 갖고 있어요. 정반대의 하나는 초보, 낯섦, 첫 경험, 미숙, 이런 측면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이 같은 말로 쓰이고 있다 보니까 한 사람이 두 가지 용어로 저에게 조언을 했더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종종 이거를 헷갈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를 A타입이라고 할게요. 이걸 B타입이라고 할 거예요. A타입의 실수를 벗어나는 방법이 있습니다. A타입의 실수를 벗어나는 방법은요, 디테일을 살리는 거예요. 디테일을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한 프로젝트당 한 단위의 일에 들어가는 시간을 늘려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의 양을 줄여야 돼. 그래야지 방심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고 권태하지 않고 익숙하더라도 다른 눈으로, 디테일한 눈으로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익숙하게 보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B타입에는 뭐가 있을까요? B타입을 벗어나는 방법. B타입을 벗어나는 방법은 우리가 자전거를 처음 배울 때를 생각해 볼게요. 자전거에서 내가 넘어졌어. 그럼 B타입의 실수를 극복하는 방법은 뭐예요? 자전거 이쪽으로 넘어질 때 핸들 일로 꺾어야 되는데 이거를 익숙해지려면 이거는 일의 양, 그러니까 경험의 양이죠. 회사니까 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경험의 양을 늘려야 돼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방향이 완전 반대인 거야. 하나는 일의 양을 줄여야 되고 하나는 일의 양을 늘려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되냐면 이 일의 양을 줄이지 않고 방심한 나, 교만했던 나, 권태했던 나를 반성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일의 양이 그대로인데 그냥 검토라는 과정을 추가하게 됩니다. 이것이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한 검토가 추가돼. 어떻게 돼? 이쪽 방향은 일을 줄이는 것이 이걸 줄일 수 있는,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향인데 우리는 어떤 방향을 선택하게 돼요? 결국에 이거를 또 하게 되는 거야. 검토라는 낯선 작업을 더 추가하다 보니까 일의 양을 더 늘려야 된다고 계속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매뉴얼이 엄청나게 복잡해지게 되고 하나하나 실수, 숨 쉬는 것도 다 방법이 있는 것처럼 그 체크리스트를 만들게 되는 거예요. 이 방향에서 해야 될 거를 이 방향에서 하고 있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실수가 더 많아지지. 일의 양 자체를, 문제의 근본 원인을 없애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이 디테일을 올리지도 못하고, 그럼 실수가 어떻게 돼요? 그냥 유지돼. 아니, 오히려 더 많아지게 돼. 반대편에서는 어떤 선택을 해요? 여기서 두려움이 같이 와. 왜요? 내가 넘어지잖아요. 넘어지고 실수하잖아. 그거에 대해서 자책하게 되면서 경험의 양을 오히려 이쪽 실수일 때, 이쪽 타입의 A 타입의 실수일 때 일의 양을 줄여야 되고 B 타입의 실수일 땐 일의 양을 늘려야 되는데 이 선택한다고. 두려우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냐? 우리가 B 타입의 실수인데 이걸로 가게 되고 A 타입의 실수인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완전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 없어져요? 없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어떤 회사에서 팀장이 나한테 이렇게 한다면, 아, 나는 이거 처음 해가지고 그런 건데 이 팀장이 내가 일할 기회를 그냥 박탈해버리네. 일의 양을 나는 이거를 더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이걸로 가버리는 거야. 그럼 완전 잘못된 방향으로 나를 넣음으로써 내가 성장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뺏어버리는 진짜 최악의 팀장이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스스로에게는 이렇게 대한다고. 반대로 내가 이런 상황이라서 일을 줄여야지 디테일을 올리고 실수를 줄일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매뉴얼을 추가하라고 하네. 검토 프로세스를 더 넣으라고 하네. 그럼 어떻게? 그 팀장을 욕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 객관적으로 내가 그걸 당할 때는, 내가 객체로서 그런 선택을 당할 때는 그 원인을 명확하게 알아. 근데 우리 스스로가 스스로의 프로젝트를 함에 있어서는 지금 이 타입의 실수를 하고 있는지 이거를 하고 있는지를 스스로는 헷갈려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사람의 뇌가 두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두 개의 다른 뇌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A 타입의 실수는 우리가 너무 패턴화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 패턴을 분해해야 돼요. 사람의 뇌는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하나는 자동화 뇌. 생각에 관한 생각이라는 데니얼 카너먼의 책을 보면은 시스템 1이 바로 이 자동화 뇌입니다. 두 번째는 심사숙고 뇌. 시스템 2, 다니엘 카너먼이 얘기하는 시스템 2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두 가지 뇌는 차이가 있어요. 심사숙고형 뇌는 학습을 하는 뇌예요. 자동화 뇌는요, 습관을 하는 뇌예요. 심사숙고의 뇌는요, 느려요. 자동화 뇌는요, 빨라요. 심사숙고의 뇌는요, one thing밖에 못해요. 자동화 뇌는요, 멀티태스킹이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우리가 1 더하기 1은 이랬을 때 머릿속에 2가 딱 생각이 나잖아요. 이게 바로 자동화 뇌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9248 곱하기 13은 그때부터 심사숙고의 뇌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A타입의 실수는 쉽게 우리가 패턴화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실수고, 이거는 우리의 자동화 뇌에서 발생하는 실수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심사숙고의 뇌로 가져와야 돼요. 그런데 심사숙고의 뇌는 학습을 하고 느리고 하나밖에 못합니다. 그러면 일의 양을 더 늘리는 선택을 하는 게 맞나요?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 뇌에서 그 실수가 발생한다는 걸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한 사람 머릿속에 있으니까. 두 번째, 처음 뇌는 뭐예요? 심사숙고 뇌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학습해야 되고 느려지고 one thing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심사숙고의 뇌에 있는 것들을 자동화를 시켜야 돼요. 패턴화 시키고 습관화 시키고 빠르게 하고 멀티태스킹 하는 거. 우리가 운전할 때 처음에 어때요? 운전할 때는 처음에 와, 이걸 백미러도 보고 브레이크도 밟아야 된다고? 그래서 운전 선생님이, 연수 선생님이 옆에서 브레이크를 같이 밟아주는 차를 타고 우리가 연습을 한단 말이야. 심지어 그걸 할 생각을 못 하니까. 근데 나중에 자동화 뇌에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신경도 안 쓰고 우리가 여러 가지 동작을 동시에 하잖아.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 A와 B, 그죠? 심사숙고형 뇌와 자동화 뇌, 이 두 가지를 쪼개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 팀원들 각각의 역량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실수가 어디서 발생하고 있는지에 대해 이해할 수 있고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룸이 생긴다는 거지.